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물치입니다. 가물치 먹어도 만들 수 있겠는데 엄청 맛있겠죠? 햄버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번 이거 잡아보세요. 엄마 아빠가 잡을 수 있으니까 해보세요. 그러니까 가물치 한번 만드는 거 볼까요? 여기 피도 있고요. 그러긴 하지만 한번 볼까요? 아빠 지금 뭐해?
비늘을 벗기고 있습니다.
아, 비늘이. 그리고 비늘이 뭡니까?
여기 이렇게 껍데기 딱딱한 게 있잖아요.
네. 네.
물고기는 비늘이 있어요.
아, 가물치 버거 만들 때 그거군요.
보고 안 만든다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가물치 버거는 어디서 잡아 만드십니까?
음. 이거는 소류지에서 잡아왔습니다.
네. 소류지가 어딘데요?
신양이요.
신양? 우리 집이랑 가깝나요?
네. 아니요, 좀 멀어요.
알겠습니다. 와, 어, 방금 피 보여줬어요?
네.
이거 어떻게 생겼지?
어린이들은 피 보면 안 되는데요.
왜요? 아!
너무 징그럽잖아요.
아, 진짜 무서워.
나오세요. 피 튀겨요.
싫어요.
제발 말 좀 들으세요.
저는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느낌이라고요.
영상을 찍고 있는 느낌이요?
네, 영상 찍고 있다고요, 그냥.
음, 많이 찍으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 물고기는 이름이 뭐죠?
음. 가물치요.
가물치예요.
네. 어, 미끄러워.
근데 물고기는 사람처럼 똑같나요?
뭐가요?
피요.
어, 그럼요. 똑같죠. 동물이니까요.
동물 아니거든요.
물고기도 동물이에요.
헐. 근데,
아, 뭐 당... 네, 근데 뭐요?
근데, 가물치는, 가물치는
네.
버거 어떻게 생겼나요? 가물치 버거요.
그, 너가 먹었잖아요.
아니, 가물치 버거 어떻게 생겼냐고요?
이거 너 먹어봤잖아요. 너가 봤잖아요. 어떻게 생긴지 알잖아요.
기억이 안 나요.
Oh my God.
근데 가물치 버거는 그 놀이 있죠, 거기 여러분.
또 먹어야지. 어디?
거기에서 아니, 놀이감.
요리? 요리.
놀이감, 놀이 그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제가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요?
근데 거기 이름 뭡니까? 아, 맥도날드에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맥도날드요. 그래요?
한번 여, 여러분도 가봐서 가물치버거 드세요.
알겠습니다.
거기 슈렉, 슈렉, 슈렉이랑 거기 있는데 거기서 나 거기 먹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맛있었겠다.
여러분도 거기 슈렉 있는 맥도날드 가보세요. 그럼 진짜 맛있어요. 그럼 안녕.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 떨러.
아빠 이거 가물치버거 만, 만들 게 아니니까.
아, 그럼 빨리 가물치 먹어. 야, 맛있겠다. 해.
알았어. 아, 가물치버거 맛있겠다.
더 신선하게.
더, 더 뭐라고?
신선하게.
더 신중하게?
응.
이야, 가물치버거 맛있겠다.
더.
우와, 가물치버거 진짜 맛있겠는데? 아, 가물치버거 진짜 맛있겠다.
어, 어만큼이요?
이따만큼이요.
네? 지름, 지느러미만큼만요?
네, 맞아요.
헐, 보내.
채널 이름이 뭐예요?
네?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예요?
그거는 아직 안 만들었어요.
아직 안 만들었어요?
한번 이거 보면서 기억해 보려고요.
알겠어요.